중간에 방송이 유튜브 사정상 잠시 중지가 됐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유해약물 뭐가 있는지 아세요? 바로 마약류, 흡입제, 기타 약물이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죠. 흡입제는 본드, 니스, 부탄가스, 아산화질소가 있고요. 기타 약물에는 술 속에 내포된 알코올, 담배에 내포된 니코틴, 커피에 내재되어 있는 카페인이 기타 약물로 유해 약물이 될 수 있댔죠. 이건 뭐 어떻게 하면? 과하게 남용하면. 본드도 접착제로만 쓰면 돼요. 그런데 이거를 코로 흡입하면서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실제 마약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마약 그 자체가 있고요. 향정신성 의약품, 이거는 의사의 처방에 의해서 약국에서 어, 제조 내지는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마가 있죠. 마약에는 뭐가 있는지 아세요? 마약하면 제일 일반